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46장 13절 말씀부터 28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법대로 징계하신 후 베푸실 회복의 은혜입니다. 애굽으로 도피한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선택한 애굽이 안정과 풍요를 책임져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바벨론에 의해서 애굽도 참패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 그곳은 어디입니까? 유다 이주민들이 선택했던 애굽의 도시들, 지역 이름이죠. 그곳에 정착한 유다 백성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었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서원한 대로 우상 숭배를 하며 살겠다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향해서 큰 소리로 선포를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준비해 볼 테면 준비해 봐라고 조롱을 하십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여러분, 아름답다는 말은 언제 사용합니까? 네, 정성을 들여서 가꾸었을 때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 무엇을 말할까요? 네, 온갖 정성을 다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애굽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암송아지가 북으로부터 오는 쇠파리 떼에 의해서 고통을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제 기억이 정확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쇠파리는 무는 파리가 아닙니까? 톡 쏘듯이 무는 쇠파리 때문에 참 아팠던 그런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습니다. 암송아지가 떼로 달려드는 쇠파리에 물리게 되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여러분, 22절 보겠습니다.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예전에는 큰 소리를 치던 애굽이 이제는 바벨론의 침략 앞에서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의 소리만 낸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도끼를 들고 거침없이 달려오는 벌목꾼과 같이 바벨론이 침략해 올 것이기 때문에 애굽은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27절 말씀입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아멘. 애굽을 의지했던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징계 이후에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들을 향해서 이제는 너희에게 회복과 평안을 약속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우상숭배에 대해 회개하지도 않고 애굽을 의지했던 이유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저는 시시때때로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이 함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또 시시때때로 믿음의 기도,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전적으로 하나님만 붙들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